오늘 어떤 촬영하러 오셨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저희 그 네.
지금 바디 프로필을 촬영하러 왔습니다.
어, 처음에는 이제 네, 결혼 준비 때문에 감량 목적으로
결혼 준비 때문에 네, 다이어트를 시작해야겠다 이러고 웨딩드레스를 좀 예쁘게 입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시작했다가 뺀 김에 바디 프로필 한번 찍어보자.
전성기보다 훨씬 좋아졌어요.
그때보다 네.
이런 촬영 안 하고 와가지고 스트레칭 좀만 하시고.
지금 여기 별로 안 춥죠?
네. 갑자기 근데 이렇게 많은데 처음 벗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나 이제 벗어.
아, 진짜?
어. 정말 정말 많이 뺐습니다.
네.
팔 킬로그램 이상의 체지방을 빼고.
두, 두 분한테 어떤 의미인가 궁금해요.
이제 다시 새롭게 약간 시작하는, 저희가 그 앨범도 준비 중이어가지고 좀 약간 신인의 마음으로 더 운동하고 막 이렇게 했던 것도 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조선의 사랑꾼 이렇게 하게 되면서도 항상 늘 새로운 거를 되게 여태까지 많이 도전한 것 같아요.
이번에 활짝 웃으면서 할게요. 미소 끝. 서로 마주도 보고. 아, 너무 귀여워요. 그렇죠. 오케이. 좋아요. 음, 음. 약간 마주보고 오케이. 좋아요. 라스트. 오케이. 됐어.
고생하셨습니다.